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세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은 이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코딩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개발자가 있는데요. 이분은 아마 이런 느낌일 거예요. 내가 작성한 내용들을 이제 실행을 해서 결과물이 나오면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물이 나올수록 이제 뭔가 성취감도 있고 또 재미도 있고 그래요. 자, 그런데 이제 시대는 자꾸 내가 직접 코딩하는 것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면 더 잘하는 애가 있으니까, 또는 더 빨리 하는 애가 있으니까 이제 뭐 개발자가 필요 없다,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요. 아마 에이아이를 이용하신 분들은 그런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양면의 감정이 생기는데 에이아이가 때로는 말을 잘 듣고 때로는 말도 안 되는 코드를 만들어서 이제 마음 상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얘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 또 잘할 수 있게끔 이렇게 길을 안내해 가지고 써먹을 만큼 써먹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 일단은 그러다 보면 이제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코드를 내가 작성하지 않으면 나는 뭘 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계신 분들은 한 분은 에이아이를 이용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요. 또 한 분은 걱정이 많습니다. 이 걱정이 많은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해가 돼요. 왜냐면은 에이아이에 대한 실체 또는 에이아이가 어떻게 구동되는지를 잘 모를 경우에는 얘가 어떻게 보면은 잘 모르는 것에서 오는 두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일을 다 뺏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에이아이는 계속 좋아지게 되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코딩을 직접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면은 내가 하는 일이 뭐지? 라고 하면은 결국은 내가 어, 어떤 서비스를 만드는 기획적인 부분과 이 서비스를 리딩하는 쪽에 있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획하는 쪽을 생각해 보면은 내가 뭘 만들지? 라고 생각하면서 창의적인 앱을 만들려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창의적이라고 하는 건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사실 무엇이든 하고 있어요. 뭐 어떤 회의를 하거나 또는 뭔가 설계를 하거나 뭐 그럴 수 있죠. 뭐 연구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 모든 분들은 각자 행위하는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뭐 노트를 쓰거나 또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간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우리 개발자들은 항상 그래요. 좀 크게 사업을 할 수 있는 것을 만드는 것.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함으로써 내가 어떤 영향력이 있는 걸 만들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꿈을 크게 갖다 보니까 뭘 만들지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또 마음이 급하고 당장 돈이 될 수 있는 거를 찾고 싶은 마음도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만들다 보면 이제 선호가 바뀌는 게 돼요. 이 세상의 모든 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신 분들은 사실은 그들이 원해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를 쓰는 것은 아닐 수가 있어요. 그냥 있으니까 쓰는 거고 마음에 들지 않아도 이제 그걸 쓰는 경우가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어, 코딩이 정규 교과목에 들어갈 것이다. 개발자 수가 많이 모자라다. 뭐 수십만 명이 모자랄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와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다 코딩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그때 뉴스에서도 왜 많은 사람들이 코딩을 해야 되지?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소프트웨어는 이미 충분한가? 아니죠. 이제 시작해야 돼요. 저는 소프트웨어가 아직 부족합니다. 근데 소프트웨어를 자꾸 남의 걸 만들어 주려고 하는 습성이 있는 개발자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생각을 좀 해보시면 내가 쓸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우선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만약에 내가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개발직을 갖고 계신 분들은 내가 하는 취미가 있거나 또는 내가 다루는 다른 일들이 있을 거예요. 이분은 만약에 어떤 주식이라든지 또 경제적인 내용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스크랩을 하는 걸 좋아했다라고 하면은 그 스크랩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멀리 볼 것이 아니라 내가 쓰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요즘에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옛날과 달리 이걸 만드는데 많은 시간이라든지 노력이 크지 않아요. 이걸 만들면서 내가 계속 사용하다 보면 내 스스로가 피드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을 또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겠죠. 이 정도가 되면요, 남들이 쉽게 따라오기가 어려워요. 계속 저는 만들어가고 사용하면서 다음 내용이 또 추가될 내용이 계속 아이디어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다가 쓸만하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해 보세요. 그러면은 오, 이거 괜찮은데? 어, 나도 같은 취미를 갖고 있는데 오, 이거 꼭 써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노출만 된다면은 저희가 꼭 경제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그런 형태가 아니더라도 제가 다른 기회를 가질 수도 있고 다양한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저희가 거대 언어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요 녀석이 multimodal 형태로 이제 발전하고 있다 보니까 어, 우리가 하는 일을 굳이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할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엘엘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얘를 사용하다 보면은 그걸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의 데이터가 에이아이에 이제 들어가서 더욱더 얘는 똑똑해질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죠. 근데 에이아이는 좀 모르겠어요. 이거 학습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개발자들은 뭐 래그라고 하는 걸 등장시킨다거나 이걸 또 확장을 해서 에이지아이가 이제 등장할 수 있게끔 하겠다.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를 스스로가 찾아서 학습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왜 쉽지 않은지 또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요. 일단 저희가 당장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새로운 데이터를 계속 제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끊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얘도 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포털 사이트가 아무래도 네이버인데 네이버에 보시면은 그 루트에 robots 점 티엑스티 파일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 사이트에 있는 컨텐츠들을 크롤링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책 파일인데요. 거기 보시면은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세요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정책에 대한 그 내용이 아무것도 긁어가지 마. 그냥 메인 페이지만 읽어. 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안 그랬어요. 옛날에는 어, 그 안쪽에 있는 내용도 읽을 수 있게 해줬는데 요즘에는 정책 파일이 다 바뀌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옛날처럼 그 컨텐츠를 막 그 호의적으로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는 많지 않아지고 있다. 그런 얘기인데요. 자, 이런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고, 우리는 뭔가를 만들고 뭔가를 사용하다 보면 데이터가 쌓일 건데, 그리고 그런 비슷한 사람들이 그런 데이터를 쌓다 보면은 거기엔 좋은 데이터들이 많이 정제될 텐데, 그런 것들이 어쩌면 돈이 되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어쨌든 우리는 에이아이를 너무 거창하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정답을 말하는 놈이 아니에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있다고 해서 내가 연구하다가 얘한테 물어볼 수는 있지만 그것을 정답으로 생각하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를 기록하기 위해서 별도의 수단을 쓰기도 해요. 그래서 노트 같은 걸 쓰겠죠. 이 노트가 디지털화된 게 데이터베이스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는 정답을 말해주는 녀석이라면 에이아이는 정답을 말하는 것보다는 뭔가 자연스럽게 인간처럼 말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정답을 말하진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정답을 이제 위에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뒀다면은 에이아이한테 시켜가지고 어떤 데이터 읽어줘라고 하면 정답을 말할 수도 있긴 하겠죠. 어쨌든 노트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는 것처럼 우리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겠고요. 데이터베이스와 함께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생산성을 좀 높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조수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조수를 가지고 우리는 일하다 보면은 데이터베이스 읽어서 이제 읽어달라고 하고 또 내가 만든 결과를 다시 데이터베이스 쌓아놓고 이러다 보면 저희가 더 큰 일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어플리케이션은 노트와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노트라고 한 녀석을 저희가 전혀 쓰지 않는 시대가 오지 않는 이상 노트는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어플리케이션은 무조건 사용될 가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저희는 다음 시간에 요즘에 계속 에이아이가 개발자를 대체한다 뭐 이런 얘기 자꾸 있으니까 제가 조금 더 얘기를 할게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지 않다는 다시 한번 얘기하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자꾸 그런 쪽에 심취하다 보니까 개발자 교육을 또는 개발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예 없어져 가지고 요즘에 이제 아예 신입이 끊기고 우리나라 개발자의 아예 씨가 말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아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